만나서 반갑습니다. SK이터닉스에서 오늘 주가가 4.65% 하락, 어제에 이어서 지속적인 하락세가 나와주고 있는데요. 진짜 이게 여러분들 증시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상당히 좀 깝깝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좀 차근차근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좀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SK이터닉스 시간의 단일가 흐름을 보시면은 거래량이 사실상 거의 없고 보합 수준에서 머물러 있죠. 이거는 사실상 오늘 밤에 있을 미국 시장의 고용보고서 발표를 통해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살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미국 시장이 반등을 해서 괜찮은 흐름이 조성이 될 것 같으면 반등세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 근본적으로 SK이터닉스는 특장점인 ESS부터 시작해서 에너지 관련된 종목이죠. 그죠? 자, 그리고 SK이터닉스가 또 주목을 받았었던 게 이전에 AI 데이터 센터 쪽 흐름이 나와주면서 이쪽에 ESS를 공급한다라는 그런 이슈가 돌 때 주가가 또 올라가기도 했었죠. 자, 그럼 결론적으로 SK이터닉스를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좀 올라갈 만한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전에 근본적으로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와 미국 증시가 좀 위태로운 상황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 특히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크게 하락이 나오는 거는 개인적으로 금투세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미국 시장이 오르면 내릴까봐 떨어지고, 미국 시장이 내리면은 내렸으니까 더 떨어지고, 이게 결국에는 좀 외국계 큰 손들이 우리나라에 진입하는 걸 꺼려하는 상황이라서 이런 분위기가 저는 형성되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8월 한 중순부터 해가지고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강력하게 계속해서 연일 나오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마땅찮게 주가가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주가가 여러분들 하락을 반복하면서 시가총액이 2천억도 안 되는 소위 말해 개잡주들이 판을 치는 이런 시장 속에서는요, 사실상 주식을 손 놓고 있는 게 정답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이런 시장에서는 테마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고 단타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대기를 하고 있다가 내가 내 종목의 가치가 괜찮다라고 할지라도 하락폭이 좀 커질 것 같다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매도 신호로 관측을 하게 된다면, 그럼 그때 요런 자리에서 미리미리 잘라내고 손절하고 다시 반등 타이밍이 나오는 시점에 종목에 다시 재진입한다든지, 아니면 가치가 없는 종목들은 아예 그냥 잘라버리고, 이런 식으로 SK이터닉스처럼 큰 대형 종목들, 그리고 살아날 수 있는 힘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적절한 매입 단가 구간이 왔을 때 매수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 딱 요것만 현명하게 하시면 돼요. 사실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 수익을 내려면 낼 수는 있어요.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209종목이 상승했고 코스닥도 138종목이 상승을 하기는 했으니까 수익을 내려면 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쉽나요? 그죠?
물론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SOS랩, 라메디텍, 대봉LS, 엑셀테라퓨틱스 뭐 요런 종목들 추천 나가서 수익을 드리긴 했어요. 뭐 예를 보세요. 예를 들어서 SOS랩 같은 경우에도 추천이 언제 나갔냐면은 보시면 today죠. Today 오늘 9시에 장 시작하자마자 SOS랩 여러분들 좀 들어가 보시라고 단기급등주로 추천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오늘 SOS랩 뭐 수익을 내시려면 내셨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런 거를 따라 붙기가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 여러분들 고가도 보시면은 19.95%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져 내리면 사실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회사에서 뭐 일도 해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하는데 내 가진 보유 종목 대응하기도 힘든데 이걸 어떻게 대응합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뭐 SK이터닉스 뭐 이런 종목들처럼 반등이 나올 만한 구간을 잘 뽑아내는 게 중요하시고, 자를 종목들을 내가 지금 잘라야 되는 상태인가 이걸 구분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여러분들 010-5741-1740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금 회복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뭐 평균 단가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인지 아니면 손절을 하셔야 되는 구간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깔끔하게 확인하실 수 있게끔 가이드라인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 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실시간으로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올라가고는 있구나, 그리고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 이제 개잡주의 흐름에서 만약에 FOMC의 금리 인하 시점이 다음 주죠. 이제 12일 남았죠. 12일 남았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금리가 인하되고 오늘 밤에 고용보고서 잘 나오고 하면은 이제는 저는 개인적으로 주가가 좀 올라갈 만한 분위기가 형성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시점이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잘라야 될 종목은 잘 잘라내고 비중을 추가해서 나중에 반등장이 왔을 때 적어도 원금의 상태는 되어 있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조치를 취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지금 계좌를 보셨을 때 내가 이 종목은 계속 들고 있어도 되겠다, 혹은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 이런 판별이 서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판별이 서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지금 이 시장에서 하루하루 더 지나갈수록 고통 속에서 지내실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5741-1740 번호 여기다가 원금 회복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뭐 거창하게 어떤 종목들을 막 드리고 지금 당장 뭐 상한가 가고 이런 걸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시장이 이 지경인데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하겠어요? 지금 할 수 있는 건 잘라낼 수 있는 종목들을 빠르게 좀 잘라내고, 그리고 반등장이 뭐 기술적으로 반등장이 오든 아니면 대세 상승장이 오든 뭐 어쨌든 반등장이 나왔을 때 올라갈, 가장 빠르게 좀 올라갈 만한 보유 종목들 남기고 이런 식으로 포트 관리하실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이 하락장에서 살아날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5741-1740 번호로 제 영상을 매번 찾아주시는 감사한 구독자분들이라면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제 영상 매번 봐주시고 계신다면 이렇게 하락장에 너무 힘들어하시지 않도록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SK이터닉스에서 우리가 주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건드려 봐야 되겠죠. 일단은 여러분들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매도 신호가 나왔으니까 뭐 사실상 OBV선 시그널선 위로 올라온 다음에 매수 신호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와주는 작업이 꼭 필요하거든요. 기술적으로는 그래요. 기술적으로는 그래야 주가가 다시 올라갈 반등의 힘이 생기게 되는 거고, 좀 이슈가 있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미국 대선이에요, 여러분들. 미국 대선. 미국 대선이 생각해보시면은 이 트럼프와 해리스의 구도로 바뀌었잖아요. 트럼프 해리스 구도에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 바이든 쪽이 이제 친환경 쪽이고 트럼프 쪽은 화석연료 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에너지 쪽으로 도움이 되는 게 해리스 쪽이 될 텐데, 최근에 이제 해리스가 트럼프의 이 지지율을 좀 앞서게 됐죠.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 토론까지 5일 남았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 시점쯤 해서 반등이 나오는 이슈들이 저는 분명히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이 내가 지금 평균 단가를 조절을 해야 하는 상황인지, 그리고 SK이터닉스가 반등장이 만들어질 때쯤 여러분들이 또 비중을 잘 넣어서 평단 관리하고 수익 상태로, 아니 적어도 원금 회복 상태로라도 오시려면 잘라내야 하는 종목들을 좀 빠르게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 원금이라는 건 여러분들 전체 계좌의 원금을 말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좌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시점이 다가왔다. 타점 잡는 거, 타점 아무리 잘 잡아도 여러분들 계좌 관리 못하면은 깡통 찹니다. 진짜로. 주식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계좌 관리예요. 계좌 관리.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SK이터닉스는 저는 근본적으로 좀 미래적으로 봤을 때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이 첫 번째 주, 상장 첫 번째 주 이후에 갭 구간을 깨지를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흐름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요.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시장이 너무 말도 안 되게 급락을 해버려서 이 패턴을 약간 어겼지만, 저는 여기에서 이제 미국 증시가 좀 괜찮아지고 다음 주에 이렇게 양봉을 바로 뽑아준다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완성되면서 다시 요 정도 구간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대응하실 수 있게끔 타점 구간이 적용되게 되면 요 텔레그램 방에서 타점이 여러분들께 알림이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방에 진입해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010-5741-1740번호로 원금 회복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대응 가능하실 수 있게끔 요 텔레그램방 입장까지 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이번 주말 좀 편하고 푹 쉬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장 끝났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